일단 항문외과의 환자분들이 오시게 되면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하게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검사로는 항문을 손으로 만져보는 직장 수지 검사, 두 번째로는 항문 안을 들여다보는 직장경 검사, 세 번째로는 항문의 주변에 있는 구조물이라든지 염증 공간을 확인하는 항문 초음파 검사, 세 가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항문 수지 검사라고 하는 것은 항문을 제가 이제 손으로 만져보는 거죠. 직접적으로 환자분의 항문을 손으로 만져가면서 환자분이 불편감을 호소하는 쪽이 정확하게 어느 쪽인지 만져보고, 아, 이쪽에 뭔가가 있구나, 고름이 있구나, 고름이 차 있구나, 염증이 있구나, 아니면 아, 치질이 큰 게 이쪽에 있으시구나 라는 것들을 손으로 촉지를 하면서 알게 되고요. 또 환자분이 이제 호소를 하지 않는 다른 부분들도 만져보면서 그쪽 부위에도 환자분은 느끼지 못했지만 있는 병변들을 확인을 하게 되는 검사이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검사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제가 이제 직장수지 검사를 마친 후에는 직장경 검사, 아내를 들여다보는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손으로 만져봤던 부분을 다시 한번 육안상으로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이 부분에 정말 내가 생각한 그 병변이 있는지, 환자분이 불편을 호소하거나 하는 출혈이 난다거나 염증이 있어서 고름이 나오거나 하는 그런 병변이 있는지를 재차 확인을 하게 되고요. 제가 이제 손으로는 확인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확인을 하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검사가 역시 마찬가지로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검사를 하게 되는 것은 항문 초음파 검사인데요. 항문 초음파 검사 같은 경우는 항문 주변에 있는 구조물, 항문을 둘러싸고 있는 괄약근이라든지 외괄약근, 항문의 이제 치질이 어느 정도 두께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지 정도의 그런 정도를 알 수 있어서 환자분의 추후 수술이라든지 현재 고름집이라든지 치루가 어느 방향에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될 수 있어서 수술을 하기 전에 아, 이런 식으로 수술을 계획을 하게 된다거나 아, 이분은 여기까지 제거를 해야겠다라는 것들을 최종적으로 또 확인을 할 수 있는 환자분의 그 항문 주변의 해부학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검사가 되겠습니다.